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린생명과학이 오랜만에 반등을 했는데 상승폭이 둔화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사실 이런 지점에서 베팅을 해서 물타기를 했다고 한다면 단기적인 차익도 좀 나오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손실을 만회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그런 맥점을 정확히 잡아서 그래서 손실을 만회하는 그런 패턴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될 타임이지 그냥 계속 있는 물량을 갖고 버티는 그런 상황보다는 매매를 하는 타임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한 종목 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위쪽에서 4,500원 권역에서 2,000원 근처까지 낙폭을 보였죠. 대개 쭉 올랐다가 밀리는 종목이요. 50% 정도 내리면 많이 내렸다, 반토막 났기 때문에 들어간다. 네, 이렇게 매매를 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이 50% 지역이 아니라 한 60% 지역에서 그제서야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린생명과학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때는 대다수 종목들이 낙폭 과대로 해서 마이너스 60% 지점에서는 반등이 나옵니다. 그 패턴이 지금 현재 발생했다고 봐야 돼요. 지금 뭐 코로나나 엠폭스건의 모멘텀이 살았다기보다는 낙폭으로 인해서 그런 매매가 된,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걸 생각하세요, 여러분. 쭉 치고 올랐다가 내렸다가 반등 주잖아요. 이게 연속해서 나가는 그런 패턴, 1번 패턴이 되려면 재료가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그건 좀 힘들고요. 다시 눌리고 뭐 이런 패턴을 통해서 나중에 회생을 한다면 2번 패턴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런 과정을 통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밋밋하게 이렇게 3번 과정으로 될 수 있는 건데 1번은 지금 현재 힘듭니다. 그러니까 2번이나 3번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2번이나 3번 과정이라고 한다면 등락을 이용을 해서 팔고 사고를 어느 정도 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 종목에서 복수를 꼭 해야 되겠다. 네, 이런 분들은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딴 쪽으로 갔다가 다시 나중에 들어온다든가 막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객관적인 판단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요 부분 있죠? 네, 8949 하는 부분은 제가 사인을 드릴 수가 있고요. 타 종목 같은 경우 들어가 보고 매매를 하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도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도움을 좀 받으시려면 그린생명과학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무료입니다. 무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드릴 거고요. 다른 종목이라든가 또는 궁금한 사항 이런 것들은 궁금한 사항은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 이런 것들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에 번호 이제부터 바뀌었던 번호로 주시면 되고요. 네. 그린생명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우리가 이 상황을 타개를 해 나가야 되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하는 수가 지금으로서는 최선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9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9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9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9월에 미리 모아가서 10월이나 10월, 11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20, 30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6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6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3,000원에서 7,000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800억 내지 1,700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10% 20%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400 내지 600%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40%, 70%대니까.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그죠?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